할렐루야.
아멘.
사랑하는 방송 가족 여러분, 주의 평강이 여러분들과 늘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 성령론 아홉 번째 시간을 맞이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먼저 어, 읽어드릴 말씀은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서부터 이십 절에 있는 말씀을 먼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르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의 하나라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이에 제자들에게 경고하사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어, 우리는 지난 어, 몇 시간 동안에 요한복음 삼 장 일 절에서부터 오 절에 있는 말씀을 통하여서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은 하나님 나라를 볼 수도 없고, 또 오 절에 보니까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보았습니다. 여기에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다, 이 말을 우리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생각을 하면은 오늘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들은 바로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서부터 이십 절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질문하고 또한 베드로가 놀라운 신앙을 고백한 그 고백이 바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는 한 모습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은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면은 새 생명을 얻게 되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에게 분명한 신앙 고백이 없다고 하면 그 사람은 겉으로는 그리스도인 같아 보일지 모르지만 실상은 그리스도가 없는 이 사실을 요한일서 오 장에 보면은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아들이 없는 자는 생명이 없다, 그렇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신앙 고백이 없는 사람은 그 영혼 속에 아들이 없는 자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에 있는 말씀을 좀 더 구체적으로 생각을 해보면은 예수님께서 어느 날 제자들을 모아놓고 질문을 던졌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더냐? 이렇게 물으니까 어떤 사람은 어, 엘리야라고 합니다. 어떤 사람은 예레미야라고 말하더군요. 또한 어떤 사람은 얼마 전에 헤롯이 죽인 세례 요한이 다시금 살아나서 그 사람이 바로 예수님이라고 말하더군요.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기를 예수님을 하나의 선지자 중에 한 사람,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매우 중요한 것은 이 선지자들은 다 어떤 사람들입니까? 엄마, 아버지가 있고 육으로 어, 태어난 존재입니다. 그러니 이 하나님의 영이 임할 적에, 성령이 그 심령 속에 임할 적에 그는 선지자도 되었고, 또 사사기에 보면은 많은 사사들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서 놀라운 권능을 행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임할 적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기 마태복음 십육 장에 나오고 있는 이 엘리야나 예레미야나 세례 요한이나 이러한 모든 사람들, 하나님이 쓰신 사람입니다. 그러나 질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와는 전혀 다른 사람입니다. 이 사람들에게는 죽음이 있고 부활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죽으신 지 삼 일 만에 다시금 부활하는 그러한 정말 생명의 주이신 것을 증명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사실을 생각할 적에 참 하나님의 영이 임해서 임하면은 이 시대에도 놀라운 주의 사람으로서 권능을 갖고 일할 수 있다, 그렇게 말씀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성령의 권능이 임한 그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와 동일한 사람이냐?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은 사람일 뿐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탄생 자체부터 우리가 여러 차례 생각한 것처럼 여자의 후손으로 이 세상에 오셨고 원죄가 없으신 분이고 천지 만물을 창조할 적에도 계셨고 창조주 예수 그리스도, 창조주 성령님, 우리는 그렇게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엘리야나 예레미야나 세례요한이나 이 땅에서 그 활동했을 적에 누구를 위해서 활동했느냐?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바로 세우는 일을 하려고 열심히 말씀을 전하고 회개하고 깨닫게 하고 돌아오게 하는 그러한 일들을 했습니다. 사사시대의 그 모습을 우리가 다시금 한번 간략하게 생각해 본다고 하면은, 하나님의 사람이 나타나서 주위에 여러 대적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힐 적에 하나님의 사람이 그 대적들을 하나님의 권능으로 다 물리치고 평정하게 하고 그 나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아주 평안하게 만들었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권능으로 말미암아 그 땅에 놀라운 평강을 주셨습니다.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러한 모습을 계속해서 가져야 될 터인데, 평안하니까 물질이 생깁니다. 평안하니까 사람은 악한 존재이기 때문에 다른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것이 우상으로, 그것이 또 다른 신을 숭배하는 것으로 그렇게 빠져들어가다가 결과적으로 하나님이 없는 그러한 타락한 이스라엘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그 타락한 범죄한 이스라엘을 그냥 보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또 이웃에 있는 블레셋이라든지 미디안이든지 바벨론이든지 여러 나라들을 동원시켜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괴로움을 줍니다. 전쟁을 일으킵니다. 환난을 일으킵니다. 그렇게 되니까 저들이 이제는 우리가 죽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다시금 하나님 앞으로 돌아옵니다. 하나님 앞에 울부짖고 하나님 이 어려운 문제를 다 해결해 달라고 울부짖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자비의 하나님이고 이스라엘 백성들 택한 백성들이기 때문에 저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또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셔서 하나님의 사람을 세워서 일하십니다. 그러한 모습이 사사기에 보면 계속됩니다. 입다 때도 그렇고 또 기드온 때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기드온 때에 그 기드온 삼백 용사 아주 유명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사람들은, 그 삼백 용사는 아무런 무기가 없었습니다. 항아리를 갖고 있었고 횃불을 갖고 있었고 나팔을 가진 그것이 전부였습니다. 항아리를 깨뜨리고 나팔을 불면서 기드온을 위하여, 하나님을 위하여 소리쳤을 적에 놀라운 일이 일어났는데 그 당시에 미디안 군인들이 얼마나 많았냐면은 사사기서 칠 장 십이 절에 보니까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의 모든 사람들이 골짜기에 누웠는데 메뚜기의 많은 수와 같고 그들의 낙타의 수가 많아 해변의 모래와 같다. 낙타의 수가 해변의 모래와 같은, 정말 요새 말로 하면은 최신식 무기로 완전 무장을 해가지고 어떻게 하든지 이스라엘을 이 세상 지구상에서 완전히 괴멸해버리겠다, 그런 생각을 갖고 이스라엘을 침범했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방법은 사람 수가 아니었습니다. 많았을 적에 오히려 돌려보냈습니다. 그것도 한 차례가 아니고 두 차례나 돌려보냈습니다. 너희가 중에 결혼한 사람이 있으면 빨리 집에 가서 사랑하는 아내하고 그렇게 있게 하라고 그랬습니다. 또한 집안에 근심 걱정이 있는 그러한 사람들은 이 전쟁에 참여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뽑고 뽑은 것이 불과 삼백 명밖에 되지 않습니다. 삼백 명밖에 되지 아니하는 이 기드온 용사, 아무런 무기도 없는 이 기드온 용사, 하나님은 이들을 통하여서 일하셨습니다. 항아리를 깨뜨리고 나팔을 불며 소리를 쳤을 적에 미디안 군인들이 다 놀라가지고 이제는 어떤 일을 하나님이 만드셨느냐 하면 미디안 군인들 저그들끼리 창칼을 들고 치고받고 싸우고 서로가 죽이고 죽임을 당하는 그러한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러니 망할 수밖에 없지요. 서로가 물고 뜯고 싸우면은 망합니다. 이거는 만고의 진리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이 순간에도 만약에 우리 민족이 서로 물고 뜯고 싸우거나 교회가 서로가 물고 뜯고 싸운다고 하면은 이거는 망하는 길에 앞 들어선 것밖에 아닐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 세운 사람들 통하여서 하나님은 자기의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십니다. 그런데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예수 그리스도, 이 그리스도라는 말은 메시아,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말이에요. 이 기름을 부음을 받은 자 예수 그리스도는 한번 기름 부음 받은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비둘기같이 임한 그러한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그의 삶 속에 계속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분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이 사실을 베드로는 성령께서 가르쳐 주심으로 말미암아 본문 성경에는 하나님이 너를 알게 했다 그렇게 말했는데 성령의 감동으로 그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렇게 분명하게 고백했습니다. 이 고백은 참으로 놀라운 고백입니다. <coughs> 사랑하는 여러분, 이러한 고백이 있는 자에게 베드로에게 예수님은 축복해 주었습니다. 먼저 네가 복이 있다. 이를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다. 또한 이 베드로를 향하여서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한다. 계속해서 말씀하시기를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네가 땅에서 풀면은 하늘에서도 풀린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모습이 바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놀라운 은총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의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십니까? 이거 얼마나 복되고 놀라운 일인지 몰라요. 왜? 천국이 여러분들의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험한 세상, 우리가 기껏 살면은 요사이 백세 시대라고 말하는데 백 년이라는 세월 영원에 비하게 하면은 한순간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지 않습니다. 사람이 한 번 죽는 것은 정한 이치인데 그 다음에는 심판이 있다고 히브리서 구 장에 분명하게 말씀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그 심판은 어떤 심판이냐? 영생과 영멸의 심판입니다. 영생이라는 말은 천국에서 영원토록 슬픔도 없고 근심도 없고 걱정도 없고 아픔도 없고 고통도 없는 그곳에서 영원히 사는 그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영멸은 그것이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물 한 방울이 없어서 그 물 한 방울 이 구하는 그런 부자의 모습과 같이 그 고통은 정말로 표현하기 어렵습니다. 사람들이 아파가지고 밤새도록 잠을 못 자면서 끙끙 앓고 고통하는 그거하고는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그것이 어느 한순간, 예를 들어서 하면 뭐 일 년 동안, 안 그러면 이 년 동안, 삼 년 동안 그러한 기한이 있다고 하면 그래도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 기한이 없습니다. 영원토록 멸망의 고통의 자리에 들어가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신앙의 고백이 있느냐 없느냐, 물과 성령으로 거듭났느냐 안 났느냐, 여기에서 판가름이 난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거듭난 사람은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라야 합니다. 자라지 않고 어린아이의 모습 그대로만이 계속해서 있다고 하면은 이거는 문제가 심각한 것이죠. 자라지 않는다고 하면은 이거 태어났다고 할지라도 사람은 사람이지만은 참으로 불행한 그러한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고린도전서 삼 장 일 절에서부터 팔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은 너희를 젖으로 먹이고 단단한 것을 먹이지 못하겠다. 너희가 너무나도 믿음이 연약하기 때문에 그렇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 절에 보면은 갓난 아이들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고 그랬습니다. 어린아이는 엄마의 젖을 먹게 되어 있습니다. 젖이 아니고 밥을 먹인다고 하면 그 어린아이는 그것을 소화할 수가 없습니다. 어린아이에게는 젖이 필요합니다. 젖을 먹으면서 자라야만 합니다. 자, 자란 사람과 성숙한 사람과 어린아이의 차이점이 분명하게 있습니다. 어린아이는 계속해서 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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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것들을 엄마가 해줘야 되고 아버지가 해줘야 됩니다. 그 유아적인 신앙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것을 들어보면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내 몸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은 장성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게 아니고 하나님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맨날 달라 달라 어린애기가 젖 달라고 엄마에게 조르는 것처럼 그렇게 한다고 하면은 이거는 유아적인 신앙입니다. 물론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죠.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명의 양식을 먹어야죠.
어린아이 다음에 그 다음에 밥을 먹지 않습니까? 그래서 자라갑니다. 에베소서 사 장에는 분명하게 이야기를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너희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자라라. 자, 이렇게 자란 사람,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 이러한 사람은 크게 두 가지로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구 절에서부터 이십일 절에 있는 말씀과 같이 육체의 일을 온전히 버립니다. 그 다음에 성령을 따라서 행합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그, 어, 판단의 기준은, 행함의 기준은 어디에 있느냐? 내가 지금 육체의 일을 하고 있느냐? 그렇지 않으면 성령과 함께하고 성령을 따라서 행하고 있느냐? 이걸 늘 생각하고 있습니다. 육체를 따라서 행한다고 하면은 그 육체의 모습, 거기에는 시기도 있고 질투도 있고 원망도 있고 불평도 있고 음란도 있고 별의별 죄악들이 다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을 따라서 행하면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아멘.
성령의 열매가 뭡니까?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런데 그 마지막 절 이십삼 절에 보면은 어떤 표현을 하고 있느냐 하면은 이와 같은 것을 금할 법이 없다. 세상이 아무리 악하고 세상이 아무리 타락했다고 할지라도 성령의 아홉 가지의 열매를 가진 사람은 세상을 이긴 사람입니다. 세상에 감당할 수 없는 그러한 놀라운 하나님의 권능을 갖고 있는 사람이란 말씀입니다. 이런 성령의 사람, 성령의 열매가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합니다. 이게 말처럼 쉽지 않습니다. 첫술에 배부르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이 사과 열매 보면은 꽃이 피고 꽃들이 떨어지고 난 후에 보면은 아주 작은 것부터 시작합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자랍니다. 가을이 되면 빨갛게 익어서 아주 맛있는 사과가 됩니다.
그와 같이 우리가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한 그러한 사람, 그리스도는 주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분명한 고백이 있는 사람, 그 영혼 속에는 언제나 예수가 주이십니다. 예수가 만왕의 왕이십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준행하기 위해서 늘 기도하고 늘 깨어있고 늘 정신을 차리고 주님이 기뻐하는 일이 무엇인가? 주님이 기뻐하는 것이라고 하면은 내 몸이라도 드리겠습니다. 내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내 물질을 드리겠습니다. 주님이 기뻐하는 그 일을 위하여 열심히 기도하고 찾아보는 그런 사람. 우리가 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표현을 씁니다. 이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나라를 책임지는 사람입니다. 자녀들이 성숙하면은 그 가정을 책임지지 않습니까? 그와 같이 하나님의 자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 그래서 신령한 젖을 먹고 자란 사람들, 하나님의 말씀을 존귀하게 여기며 그 말씀을 순종하며 나아가는 그러한 사람들, 갈수록 그리스도로 충만해졌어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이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새기며 정말 우리는 첫째는 분명한 신앙의 고백, 이것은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성령의 감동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지는 역사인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